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뱀띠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뱀띠 운세는 어떨까요? 차분하지만 강력한 변화의 해입니다. 전략적 사고가 빛을 발합니다. 계산된 행동이 성공을 만듭니다. 특히 직감이 매우 예리합니다. 느낌을 믿고 따라가세요. 올해는 내면의 힘이 강합니다. 조용히 준비하며 기회를 노리세요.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급함은 실패를 부릅니다. 집중력이 운을 좌우합니다. 한 가지에 몰입하세요. 먼저 올해를 잘 보내기 위한 핵심 조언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실천해도 운이 달라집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째, 의심을 줄이세요. 뱀띠는 의심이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때론 관계를 해칩니다. 사람을 믿는 연습을 하세요. 모든 사람이 적은 아닙니다. 선의로 해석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의도를 나쁘게 보지 마세요. 오해가 생기면 바로 확인하세요. 혼자 상상하지 마세요. 직접 물어보세요. 질투를 조절하세요. 다른 사람의 성공을 축하하세요. 비교하지 마세요. 배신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으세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세요. 새로운 관계를 열어가세요. 비밀주의를 완화하세요. 모든 것을 숨길 필요 없습니다. 적절히 공유하세요. 의심보다 확인을 하세요. 추측하지 말고 사실을 파악하세요. 명확하게 소통하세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부정적 생각이 운을 막습니다. 좋은 면을 보는 연습을 하세요. 신뢰를 주는 사람이 되세요. 먼저 믿음을 보여주세요. 신뢰는 상호적입니다. 둘째, 소통을 적극적으로 하세요. 뱀띠는 과묵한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생각을 말로 하세요. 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표현해야 전달됩니다. 감정을 숨기지 마세요. 기쁨이나 슬픔을 나누세요. 함께 느끼면 관계가 깊어집니다. 질문을 많이 하세요. 궁금한 것을 물어보세요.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세요. 의견을 적극적으로 내세요. 회의에서 침묵하지 마세요. 당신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피드백을 주고받으세요. 건설적인 비판을 받아들이세요. 성장의 기회로 삼으세요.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좋은 점을 발견하면 말하세요. 긍정적 분위기를 만드세요. 에스엔에스 활동을 늘리세요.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세요. 영향력을 키우세요. 정기적으로 연락하세요. 안부를 먼저 묻는 습관을 가지세요. 관계를 지속하세요. 셋째, 행동력을 높이세요. 뱀띠는 신중한 편입니다. 하지만 때론 과도한 신중함이 독입니다. 생각을 실행으로 옮기세요. 계획만 세우지 마세요. 일단 시작하세요. 완벽을 기다리지 마세요. 칠십 퍼센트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하면서 보완하세요. 실패를 두려워 마세요. 실패는 배움의 기회입니다. 다시 도전하면 됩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하세요. 큰 목표는 작게 나누세요. 하나씩 달성해 나가세요. 마감 시한을 정하세요. 시간을 정해두면 움직입니다. 미루는 습관을 버리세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지금 바로 하세요. 즉시 행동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도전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안전한 것만 하지 마세요. 새로운 것에 도전하세요. 운동을 시작하세요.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움직입니다. 활동적으로 살아가세요. 넷째, 재물에 집착을 줄이세요. 뱀띠는 물질적 안정을 중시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집착은 독입니다. 돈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세요. 건강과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세요. 베푸는 마음을 가지세요. 나눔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기부를 실천하세요. 작은 것에 만족하세요. 항상 더 많이를 원하지 마세요. 감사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투자는 분산하세요. 한 곳에 올인하지 마세요. 리스크를 나누세요. 돈보다 경험에 투자하세요. 여행이나 배움에 쓰세요. 추억이 재산입니다. 사람에게 투자하세요. 인간관계가 진짜 자산입니다. 관계를 소중히 하세요. 저축도 중요하지만 너무 아끼기만 하지 마세요. 필요한 곳에는 쓰세요. 돈의 노예가 되지 마세요. 돈을 위해 건강을 해치지 마세요. 균형을 잡으세요. 다섯째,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뱀띠는 변화를 싫어합니다. 하지만 올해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익숙함에서 벗어나세요. 새로운 환경을 경험하세요. 성장은 변화에서 옵니다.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같은 방식만 고집하지 마세요. 더 좋은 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트렌드를 공부하세요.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시대에 뒤처지지 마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세요. 디지털 도구를 익히세요. 적응력을 키우세요. 젊은 세대에게 배우세요. 그들의 시각을 이해하세요. 세대 차이를 인정하세요. 고정관념을 깨세요. 원래 그래를 버리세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보세요. 이동을 두려워 마세요. 새로운 곳이 기회를 줍니다. 환경 변화를 긍정적으로 보세요. 자, 이제 월별 운세를 보겠습니다. 각 달의 흐름과 주의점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월은 관찰의 달입니다. 새해를 맞아 주변을 살피세요. 상황을 파악하는 시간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계획을 세밀하게 세우세요. 올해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하세요. 전략을 짜는 달입니다. 정보를 수집하세요. 필요한 자료를 모으세요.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경쟁자를 연구하세요. 시장 동향을 파악하세요. 트렌드를 읽으세요. 인맥을 정리합니다. 필요한 사람과 연락하세요. 관계를 재정립하세요. 재정을 점검하세요. 작년을 결산하세요. 올해 예산을 세우세요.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몸 상태를 확인하세요. 문제가 있으면 즉시 치료하세요. 조급하지 마세요. 일월은 준비하는 달입니다. 차분하게 준비하세요. 이월은 학습의 달입니다. 배우고 싶은 욕구가 생깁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세요. 공부를 시작하기 좋습니다. 관심 분야를 깊이 파세요. 전문성을 키우세요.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세요. 목표를 정하고 계획을 세우세요. 꾸준히 실천하세요. 세미나나 강의에 참여하세요. 배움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적극적으로 신청하세요. 독서를 많이 하세요. 좋은 책이 인생을 바꿉니다. 다양한 분야를 읽으세요. 멘토를 찾으세요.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을 만나세요. 가르침을 청하세요. 온라인 강의를 들어보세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효율적으로 배우세요. 외국어 공부도 좋습니다. 글로벌 시대의 필수입니다. 꾸준히 학습하세요. 재무로는 평범합니다. 학습에 투자하세요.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삼월은 시작의 달입니다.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준비한 것을 실행하세요. 행동으로 옮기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신중하되 과감하게 하세요. 계획대로 진행하세요. 작은 성공을 경험합니다. 초반 성과가 나옵니다. 자신감을 얻으세요. 사람들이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조용히 준비한 것이 드러납니다. 겸손을 유지하세요. 협력 제안이 들어옵니다. 좋은 파트너를 만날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건강은 양호합니다. 컨디션이 좋습니다. 활동적으로 움직이세요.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수입 기회가 보입니다. 적극적으로 잡으세요. 인간관계는 원활합니다. 소통을 적극적으로 하세요. 관계가 개선됩니다. 사월은 성장의 달입니다. 실력이 늘어남을 느낍니다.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성장을 실감하세요. 업무 능력이 향상됩니다. 일이 손에 잡힙니다. 효율이 높아집니다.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주변에서 실력을 알아봅니다. 계속 노력하세요. 새로운 책임이 주어집니다. 기회로 받아들이세요. 최선을 다하세요. 아이디어가 샘솟습니다. 창의적인 제안을 하세요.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세요. 협업이 잘 됩니다. 팀워크가 좋습니다. 서로 도우며 일하세요. 건강이 좋습니다. 활력이 넘칩니다. 운동을 시작하세요. 재물운이 좋습니다. 부수입 기회가 생깁니다. 놓치지 마세요. 오월은 기회의 달입니다. 중요한 제안이 들어옵니다. 신중하게 검토하세요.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승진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평소 실력을 쌓아야 합니다. 이직 제안도 가능합니다. 현재와 비교해 보세요. 장기적으로 판단하세요. 투자 기회가 보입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안전한 상품을 선택하세요. 부동산 거래도 가능합니다. 시기를 잘 보세요. 서두르지 마세요. 사업 확장을 고민합니다. 시장을 충분히 조사하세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세요. 연애운이 상승합니다. 싱글은 좋은 인연을 만납니다. 마음을 열어보세요. 건강은 양호합니다. 컨디션이 좋습니다. 활동적으로 지내세요. 유월은 안정의 달입니다. 급격한 변화는 잠시 멈춥니다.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지금까지 한 것을 정리하세요. 재정을 점검하세요. 수입과 지출을 확인하세요.
균형을 맞추세요. 저축을 늘리세요. 목표 금액을 상향 조정하세요. 꾸준히 모아가세요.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정기검진이 중요합니다. 조기 발견이 치료의 지름길입니다. 휴가를 계획하세요. 여름휴가를 준비하세요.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합니다. 추억을 만드세요. 인간관계는 평온합니다. 큰 변화는 없습니다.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취미 생활을 즐기세요. 일만 하지 마세요. 삶의 균형을 찾으세요. 칠월은 재충전의 달입니다. 여름휴가를 즐기세요. 완전히 일에서 벗어나세요. 재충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몸과 마음을 쉬게 하세요. 잠을 충분히 자세요. 밀린 피로를 풀으세요. 여행을 떠나세요. 새로운 곳을 경험하세요. 견문을 넓히세요. 자연과 함께하세요. 산이나 바다에 가세요. 자연이 치유해줍니다. 명상이나 요가를 시작하세요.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대화를 나누세요. 서로를 이해하세요. 친구들과 모임을 가지세요. 오랜만에 만나세요. 우정을 확인하세요. 건강에 투자하세요. 운동 프로그램을 등록하세요. 꾸준히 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세요. 식습관을 개선하세요. 건강식을 챙겨 먹으세요. 몸이 가벼워집니다. 팔월은 재시작의 달입니다. 휴가에서 돌아왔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복귀합니다. 재충전된 에너지로 시작하세요. 집중력이 최고조입니다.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생산성이 올라갑니다. 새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전략적으로 접근하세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세요. 목표를 재설정하세요. 상반기를 돌아보세요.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세요. 학습을 재개하세요. 공부를 다시 시작하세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자격증 시험 준비를 하세요. 연말 시험을 목표로 하세요. 계획적으로 공부하세요. 인간관계를 정비하세요. 필요한 사람과 가까워지세요. 관계를 재정립하세요. 재물운이 상승합니다. 하반기 수입이 늘어납니다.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구월은 도약의 달입니다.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직감을 믿고 결정하세요. 중요한 계약이 성사됩니다. 협상을 전략적으로 이끌어가세요.
윈윈 구조를 만드세요. 승진 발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파트너십 제안이 들어옵니다. 상대를 충분히 검증하세요. 계약서를 꼼꼼히 보세요. 투자 결정을 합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리스크를 이해하세요. 이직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조건을 비교하세요. 장기적으로 판단하세요. 연애운이 폭발합니다. 싱글은 운명적 만남 가능합니다. 적극적으로 다가가세요. 건강은 양호합니다. 에너지가 넘칩니다. 활동적으로 움직이세요. 시월은 수확의 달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습니다. 성과가 눈에 보입니다. 뿌듯함을 느끼세요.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전략이 먹혀 들어갑니다. 팀원들과 기쁨을 나누세요. 성과급이 나옵니다. 예상보다 많을 수 있습니다. 일부는 저축하세요. 목표를 달성합니다. 올해 세운 목표를 이룹니다. 자축해도 좋습니다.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주변에서 칭찬합니다. 겸손하게 받아들이세요. 재물운이 최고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현명하게 관리하세요. 투자 수익도 발생합니다. 적절한 시기에 현금화하세요. 욕심을 부리지 마세요. 건강이 좋습니다. 체력이 최고조입니다. 하지만 과신하지 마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도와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세요. 작은 선물도 좋습니다. 십일월은 정리의 달입니다. 연말이 다가옵니다. 올해를 정리할 시기입니다. 마무리를 잘해야 합니다. 미완성 과제를 완료하세요. 미루지 말고 처리하세요. 깔끔하게 마무리하세요. 재정 결산을 하세요. 올해 재무 상태를 점검하세요. 내년 계획을 세우세요. 인간관계를 정리하세요. 필요한 관계는 더 깊게 하세요. 불필요한 관계는 정리하세요. 건강 점검을 하세요. 일 년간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세요. 필요한 치료를 받으세요. 업무를 정리하세요. 내년 준비를 시작하세요. 전략을 구체화하세요. 감사 인사를 돌리세요. 도움받은 분들께 감사를 표현하세요. 연말 인사를 준비하세요. 선물을 준비하세요. 마음을 담은 선물이 좋습니다. 진심이 전해지게 하세요. 성과를 기록하세요. 올해 이룬 것들을 정리하세요. 자료로 남겨두세요. 십이월은 마무리와 준비의 달입니다.
올해를 돌아보세요. 무엇을 이뤘는지 확인하세요. 뿌듯함을 느끼세요. 부족했던 점도 인정하세요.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배움의 기회로 삼으세요. 내년 목표를 구체화하세요. 이루고 싶은 것을 적으세요. 전략적으로 계획하세요. 재정 계획을 세우세요. 내년 예산을 짜세요. 저축 목표를 정하세요. 건강 계획도 세우세요. 운동과 식단을 계획하세요. 꾸준히 할 수 있게 하세요. 가족과 함께 하세요. 연말은 가족이 우선입니다. 따뜻한 시간을 보내세요. 친구들과 송년회를 하세요. 일 년을 마무리하세요. 감사를 나누세요. 나눔을 실천하세요. 어려운 이웃을 도우세요. 베푸는 마음이 복을 부릅니다. 휴가 계획을 세우세요. 연말연시 여행을 준비하세요. 재충전의 시간입니다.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지세요. 올해를 깊이 돌아보세요. 내년을 준비하세요. 새해 결심을 미리 하세요. 일월 일일부터 실천할 수 있게 준비하세요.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감사 일기를 쓰세요. 올해 감사한 일들을 기록하세요. 긍정의 에너지를 쌓으세요. 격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혜로운 자가 천하를 얻는다. 또 하나 기억하세요. 전략이 힘을 이긴다. 머리를 쓰세요. 생각하고 움직이세요. 계산된 행동이 성공을 만듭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뱀띠의 전략의 해입니다. 지혜롭게 움직이면 성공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직감을 믿으세요. 느낌이 오면 따라가세요. 본능이 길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의심을 줄이세요. 사람을 믿는 연습을 하세요. 관계가 재물입니다. 소통을 적극적으로 하세요. 표현해야 전달됩니다. 마음을 열어보세요. 행동력을 높이세요. 생각을 실행으로 옮기세요. 움직여야 변화가 옵니다. 재물에 집착을 줄이세요. 돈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균형 잡힌 삶을 살으세요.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새로운 것에 도전하세요. 성장은 변화에서 옵니다. 건강을 챙기세요. 몸과 마음이 편안해야 합니다. 규칙적으로 관리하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세요. 겸손함을 잃지 마세요. 계속 배우세요. 실력을 키우세요. 성장을 멈추지 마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함께 소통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다른 띠 운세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함께 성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혜를 응원합니다. 현명하고 풍요로운 한 해 되세요. 감사합니다.